월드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사파리 월드 와일드 트래블 탐험 신나는 맹수 탐험 출발해볼까요? 그 전에 저와 지켜주셔야 할 약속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탑승 중에는 마스크 착용 필수, 음식물 섭취 제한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동 중에 일어서거나 자리를 이동하지 않고 반드시 앉으신 상태에서 관람 부탁드릴게요. 세 번째, 탑승 중에는 앞에 있는 손잡이 꼭 잡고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, 우리 맹수 친구들 놀랄 수 있으니 이 창은 두드리지 않고 예쁜 눈과 카메라로만 감아주세요. 이 네 가지 약속 모두 다 지켜주실 수 있죠? 자, 그럼 우리 사파리 월드 하나, 둘, 셋 출발 소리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, 알아.
하나, 둘, 셋, 출발!
네, 저희가 첫 번째로 만나본 친구들 시베리아 호랑이 또는 백두산 호랑이라고 불리우는 한국 호랑이 친구들입니다. 여러분들 왼쪽에서 바로 와주고 있어요. 네, 우리 호랑이들 하얀 눈밭을 걸을 때에는 발자국이 두 개밖에 남지 않는 친구들이고요. 앞발로 치는 발, 뒷발로 그대로 따라가는 친구들이에요.
아, 뒤에 봐봐. 옆에 봐봐.
네, 지금 아직까지 와줄 것 같은데요.
못 들어와. 이거 호랑이 안녕? 아, 나 진짜 가까이서 봤지. 응. 사파리가 재밌네.
네, 앞에까지 잘 와주었고요. 우리 친구 보고 있는 거 보면은 정말 앞발로 치는 발, 뒷발로 그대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호랑이들의 발을 보면은 뒷발보다 앞발이 더욱더 큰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호랑이들은 사냥을 앞발로만 하기 때문에 뒷발보다 앞발이 더욱더 발달되었다고 합니다.
야, 저기 돌 위에 또 있다.
이 친구들이 마음 먹고 앞발로 내려치면은 무려 1톤의 힘을 내는 친구들이에요.
뭐야?